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안철수가, 예? 최종, 아, 예, 안철수가 지지율 5% 단일화하기 전에 5%인가 10%였죠. 어? 많게는 10% 있잖아. 그러면은 0.7% 차이로 이겼잖아요. 그러면은 원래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가 45%면은, 예? 윤석열이가 35%였다는 거네. 그래서 단일화 해가지고 이렇게 이긴 거네. 예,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그 업체들, 그 사람들 업체들 있잖아. 업체들 다 문 닫으라고 해. 말도 안 되는 거지. 자, 내가 도 그랬잖아. 분명히 그랬잖아. 원래 이재명 지지자인데 안철수 지지자인 것처럼, 아, 나 원래 안철수 지지자였는데, 아, 윤석열하고 손잡는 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이재명 찍기로 했다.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고. 예? 또 반면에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리고 또한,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리고 호남에서 그냥 사람들이 많이 욕을 해. 아, 전라도는 막, 아유, 안 바뀌는 거야. 8, 90배. 안철수가 손잡아 그렇게 된 거라고. 원래 우리도 전라도에서도 밀어주려고 했다고 막 3, 40% 바꾸고 싶었다고. 민주당이 뭐 다른 게 있어, 뭐가 있어. 그죠, 여러분? 뭔 소리인지 아시죠? 응? 백없이 전라도 사람들 욕하지 말라고. 예. 반대로 생각해봐. 어? 따지면 고마워야 하는 거 아니, 그렇게 하면 경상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이가 경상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밀은 것 봐. 어? 반대로 한번 해석해보라고. 그렇게 밀어버린 것 봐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또, 자, 나처럼, 어? 정권, 여러분 아시죠? 나 문재인 막 시발로 비 맞고 막 하면서 8.15 때, 응? 그거 안 지웠어. 반문재인이고 반민주당이고 그런 사람이야. 정권교체 이런 사람이야. 2년 전에는 김현아 국회의원한테, 전 국회의원한테 일산까지 가서 투표 한 표 던져주고 그런 사람이야. 야당표 주려고. 어? 근데 어? 안철수 꼴기 싫어하고 이재명 찍어버렸다고. 어? 그건 어떻게 해석할 거냐고. 어? 그러니까 뭘 모르는 사람들은 아, 안철수와 손잡아갖고 대통령 윤석열이가 대통령 됐다. 또 그런 식으로 또 알고 있는 사람들도 많아. 내가 얘기했잖아. 뭐 지가 뭔데 그래. 어? 얼마나 내 입장에서 얼마나 꼴보기 싫었어. 싫겠어. 어? 내가 얘기하잖아. 내가 뭐 안철수 지지자인데 안철수가 그래가지고 그거 아니잖아. 나 원래 윤석열 찍으려고 했던 사람이라고. 근데 안철수를 원래 꼴보기 싫었던 사람이고 단일화 활동말동 뭐가 어찌고 저찌고 그러다가 어?
안 그러겠어요, 여러분? 나 같은 사람도 많이 있다고. 그래갖고 선거 포기했거나 77% 나왔잖아, 선거. 뭐 이게 80%도 안 나오는데 뭐 사전투표 폐지하라고, 사전투표. 어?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또 얘기할 게, 누굴 찍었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야? 투표를 했다는 게 더 중요하죠. 누군 투표하고 누군 투표 안 하고 쳐 놀러가고, 투표도 안 했으면 아 뭐가 어쩌네 저쩌네 그 족같은 소리 달라나가 살아 하라고요. 왜 그냥 자 봐봐요. 난 안철수보다는 더 꼴 싫어, 그런 사람들 따지고 보면. 자, 우리 어머니는 발 장애 있어. 근데도 투표하러 간 거 봐. 응? 그런 사람들도 투표하는데, 쉽게 해서 장애인들도 투표를 하는데 사지 멀쩡한 놈들이 투표하네. 기초연금 다 받지. 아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. 어떤 기초연금도 타먹어서 왜 투표하네. 어? 근로장려금 타먹으면서 왜 투표하네. 재난지원금 타먹으면서 왜 투표하네. 어? 씨발년아 새끼들아. 니네 같은 놈들 꼴, 나 누군 투표하고, 여러분 누군 어지러놓고 누군 투표하고, 어? 병신 같은 새끼들. 내가 지금 윤석열 후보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거냐, 이 씨발놈들아. 어? 누군 투표하고 왜 누군 투표 안 하냐고. 어? 안철수 씨발놈이 전라도 사람들 더 족밥으로 만들어놨잖아. 냉정하게 얘기해서. 우리도 30, 40% 밀어주려고 했다고. 어? 하도 민주당이 족같이 해가지고. 그래도 다행히 10% 넘어서 다행이고 15%까지 줘서 다행이야. 그죠 여러분? 역대 처음 있는 일이잖아요. 그것도. 원래 10%, 뭐 13%, 7%, 많이 줘야 13% 줬었는데 15%까지 준 것 같아. 전라북도에서도. 호남, 영호남 다 합쳐갖고 하면 12, 13% 나온 것 같은데 최다. 그런 걸 떠나서 3, 40% 밀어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들 나왔다는 점. 그리고 앞으로 투표 안 하는 놈들 벌금 물게, 벌금. 누군 투표하고 누군 투표 안 하고. 어? 우리 어머니는 발도 불편한데도 쩌물쩔 투표하러 갔어. 근데 씨발놈 사지 멀쩡한 놈들은 왜 투표도 안 해? 어? 내가 말했지, 찍고 싶은 건 여러분들 마음이라고. 어? 어? 투표나 하고 까불어. 부실 있네, 뭔네, 어쩌네, 병신 같은 것들아. 어? 다 우리나라 투표 시스템에 잘못됐지. 한참 잘못됐지. 야, 투표 하나 까보라고. 투표도 해봤어? 병신 같은 것들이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투표도 안 하는 것들, 병신 같은 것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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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 잡아네.
우크라이나를 떠날 거야, 씨발놈들아. 조만간 떠나. 우크라이나에서 살아 돌아오면 나 먹어줘라. 언제 먹어준다는 거야? 우크라이나 가가지고 전투해갖고 살아 돌아오면은, 어? 나 먹어주라고. 나도 지금 알아보고 있으니까 지금 우크라이나에 가려고.